제1연화봉에 오르는 산 기슭에 철쭉이 아름답게 피어 있습니다. 그런데 생각만큼은 사실은 그렇게 예쁜 것 같진 않아요. 이 정도는 우리 동네 공원에 가도 이 정도는 있는데, 그죠?
유튜브 하세요?
네. <laughs> 한번 출연 한번 하시겠어요?
아니요.
소백산 이 구간 참 멋져요. 탁 트인 전망에 초록초록한 산에 또 분홍색 꽃까지 이렇게 피어 있으니까 정말 정말 아름다운 작품 같은 그런 곳입니다. 뒤돌아보는 모습도 참 예쁩니다. 젊은 친구들이 사진 찍느라고 정신이 없어요. <laughs> 꽃보다 더 아름다운 젊음이죠. 부럽습니다. 부러워요. 아, 정말 아름다운 소백산입니다. 오늘 점심은 연세두유에 고구마. 아, 이 구간의 철쭉이 가장 멋지네요. 시원스러운 경치 속에 분홍색 철쭉꽃이 아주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. 아, 이렇게 멋진데 안 올 수가 없네요. 제1연화봉을 지나면서부터 철쭉꽃의 아름다움이 본격적으로 나타납니다.
드디어 비로봉 아래까지 왔습니다. 언제 봐도 정말 근사한 곳이죠. 시원스럽게 펼쳐져 있는 비로봉과 그 능선길입니다. 비로봉에 오르고 있습니다. 아, 이런 기분 너무 좋아요. 탁 트인 전망과 파란 하늘과 하얀 구름, 초록초록 풀과 나무들, 그리고 간간히 보이는 꽃들까지. 와, 엄청나게 바람 불지만 맑은 날입니다. 소백산이 멋진 이유가 바로 이거죠. 비로봉에 오르는 이 멋진 풍경. 아, 최고입니다. 최고. 1439m 비로봉에 왔습니다. 오늘도 비로봉은 인증샷 찍느라고 아주 바쁩니다. 다들 즐거워하는 분위기, 소백산 비로봉입니다. 여기는 국망봉이나 어의곡에서 올라올 때는 저쪽 구간을 통해서 비로봉으로 올라오는데 저것도 참 멋진 곳이에요.
자, 이 구간은 국망봉 방향으로 가는 곳이죠. 이 구간도 참 멋진 것 같아요. 소백산에서 참 아름다운 구간이라고 칠 수 있는 곳이겠죠. 와, 아, 정말 정말 시원합니다. 아, 이렇게 멋진 풍경이 있을 수가 있을까요? 소백산 비로봉입니다. 방금 어떤 분이 지나가면서 정말 볼 것 없어 이러고 지나갔는데 맞습니다. 여기는 볼 곳이 없어요. 기암괴석이나 멋진 나무나 없습니다. 역설적으로 볼 곳이 없어서 더 멋진 곳이 아닐까요? 아, 정말 멋진 풍경입니다.
소백산이 철쭉의 산이 아니라 노란 괴불주머니의 산이라고 할 만큼 상당한 군락지를 형성하고 있는 괴불주머니 꽃입니다. 꽃이 굉장히 예뻐요. 노란색이 와, 아주 예쁩니다. 이게 더 좋은데?